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날씨가 추운데 이렇게 오셔서 기도하시는 아, 여러분들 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아, 어제 제가 소식을 들었는데 우리 이한열 장로 어머님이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아, 이야기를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 이제 우리 이한열 장로와 그 형제들 모두에게 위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 그 가정에서 요구하는 대로 이제 행동을 취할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시고 위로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은 참여해 주시면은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세상이 참 어렵고 힘듭니다. 매일 아침에 목사가 강단에 서서 아, 오늘 참 즐겁습니다. 아, 오늘 참 복된 날입니다. 이렇게 했으면 참 좋겠는데 너무너무 걱정스러운 일이 오래 계속이 되니까 우리도 거기에 침몰되는 것 같은데, 제가 기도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하나님의 그 도도하신 뜻과 섭리는 정말 역사 속에서 승리해보지 않는 경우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 핸들을 트는 대로 역사가 흘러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에, 그리고 그 주인공들이 정말 날씨가 춥고 길이 멀지만은 하나님 전에 나와서 정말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실 줄로 어, 믿습니다. 에, 그래서 우리가 우리 중보기도 팀들이 또 수요일마다 기도해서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일들이 일어나고 좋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매일 새벽에 우리 성도들과 또 가정에 계시는 분들, 지방, 해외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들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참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초대교회 같으면 말이에요, 예수님을 직접 경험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옷깃도 만지고 예수님의 사랑도 받아보고 또 예수님의 그 치료의 능력을 통해서 치료도 받고 배고프면 오병이어의 역사로 배도 불려받고 그렇게 주님을 경험했잖아요. 경험했는데 놀라운 것은 우리 생각하면 우리 지금 현재 교회에 이단들이 많잖아요. 또 새로운 신학이 많이 들어잖아요.
그때는 이단이 없이 정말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들이니까 예수 잘 믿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장사 지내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난 그 직후인데도 이단이 생겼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단이 있었어요? 에, 아니야. 예수님은 육체로 오신 분이 아닌데 영으로 오셨는데 육체로 보인 거야 라고 하는 그 가현설을 믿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독교 역사가 시작된 이래 사이비 종파들이 수없이 나타났다가는 사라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이비 종파는 정치적으로 불안전하거나 경제적인 위기에 처했을 때마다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 이 시대는 정말 어떻습니까? 정치적으로 불안정하잖아요. 저는 어릴 때 에, 그때 막 해방 어, 직후고 그 다음에 육이오 사변이고 그 어, 전후 완전히 전후에 에, 망가진 것을 복구시키는 그런 어려운 어, 삶, 경제적인 위기에 처했을 때 쭉 성장하고 일을 어, 해서 우리가 얼마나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처럼 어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늘 기도할 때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우리는 이만큼 살아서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부유한 나라, 아주 강건한 나라 보면 다 어떤 나라예요? 힘을 길러서 남들을 정복한 나라들이에요. 미국이 그렇고 영국이 그렇고 불란서가 그렇고 스페인이 그렇고 전 세계 그렇게 해서 그 나라의 부를 아, 만들었지만 우리나라는 어때요? 정말 우리는 우리의 노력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누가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세워주신 것을 알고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정말 내가 세상 살다 보면 불평불만도 많고, 그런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요. 아니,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위로하기 위해서 말을 했는데 그 사람들은 오히려 상처를 받고 엉뚱한 사람들이 말을 듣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예. 정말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뭐냐? 이 사이비 종파, 그리고 우리가 오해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 참된 복음을 가진 것처럼 가장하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예. 심지어 자신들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으로 선전하는 이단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그 사이비 이단들은 너무나도 유치한 어, 교리로 어, 사람들을 미혹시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제일 무서운 이단이 언제 있었는지 아세요?
아마 이거 생각하는 사람들 별로 없을 거예요. 천구백구십일 년에 우리나라에서 무슨 사건이 일어났어요? 오대양 사건이 일어나서 정치적 쟁점이 되어 국회에서도 이 문제가 거론되었던 적이 있었던 것을 저는 어, 생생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도적인 인물들이 바로 기독교 사이비 집단, 대표적인 인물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잘못된 교리를 어, 이용해서 어리석은 자들의 돈을 갈취하여 자신들의 배를 어, 채웠고 자신들의 사회적 지위를 누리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다는 것을 어, 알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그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에, 자살이라고 하는 엄청난 사건을 저질렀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사이비 집단이 인간의 영혼뿐만 아니라 육신까지도 파멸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게 됨을 단적으로 보여주었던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우리 주변에 아직 이와 유사한 그런 사이비 집단, 이단들이 많이 남아 있어서 <clears throat> 사람의 영혼을 미혹할 뿐만 아니라 가정도 파괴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참 성도이고 어떤 사람이 참 하나님의 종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먼 길을 오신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사이비 집단에 미혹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이비 집단 참 이상한 모양으로 나타나요. 그냥 사람들의 마음을 잘 간지럽게 하고 또 주는 척하다가 더 많은 것을 빼앗아가고 좋은 길로 인도하는 것 같지만 죽음의 길로 인도하는 이 집단, 사이비 집단 이단들의 그 지도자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데 이 사이비 집단에 미혹되지 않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예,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보니까 좌파 목사들, 에, 공산주의의 앞잡이인 프락시들인 목자를 아, 소개합니다. 그리고 막 그 떠는데 보니까 아유, 대형 교회에다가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들 다 들어가 있다고요. 혹시라도 내 이름은 안 들어가 있나 보니까 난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서 안 들어갔는지 모르지만 안 들어가 있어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내가 그렇게 믿었던 사람이 사이비, 이단, 아, 그런 데 들어갔는데 그 사람이 아주 존경받는 지도자로 생활해 가는 것을 보고 참 조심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참된 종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참된 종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는 것을 간단하게 생각해 볼 텐데 세 가지로 어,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참된 종은 누가 택한 거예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한 종이다. 그리고 또 참 복음을 가리키는 사람들이다. 세 번째로 인간의 기쁨을 구하지 않는 종이다. 이 세 가지를 오늘 바울이 에, 이야기하고 갈라디아 교회에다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하나님의 참된 종은 누가 선택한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바울 선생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실에 대해서 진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이렇다고 이야기를 하겠죠. 예, 그러나 우리가 정말 조심해서 지도자를 바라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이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보게 되면 바울의 이러한 진술은 자신의 체험뿐만이 아니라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사실로 입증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선지자들은 역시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받은 사실을 확신하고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메시지도 후일 백성들에 의해서 인정받고 믿음의 도로서 활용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인간들이 하나님의 백성 앞에서 하나님에 의해 파송된 종의 행세를 하여 미혹시켜 왔으며 지금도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득세할 때 반드시 교회의 지도자들이 성도들에게 영적 스승으로서 인정받지 못하며 교회가 사회에 대해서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성도들에게 영적 스승으로서 인정받지 못한다는 사실은 때로 그 지도자들 중에 많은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음을 당하지 않았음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사회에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들 지금 교회가 사회에 영향력 미치고 있습니까? 전혀 미치지 못하고 있어요. 목사 말이 먹혀 들어갑니까? 전혀 먹혀 들어가지 않고 있, 다는 것을 자, 저는 어, 경험을 합니다. 사실은 사회의 부정부패에 대해 교회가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음을 입증하고 있다. 목사들도 부족하죠. 목사들도 부족한 인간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니까 얼마나 어렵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처럼 교회가 생명력을 상실했을 때 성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진실한 종을 보내달라고, 또 목회자들을 진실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목사가 옳은 길을 가고 옳은 말씀을 전할 수 있다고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것. 일차적으로 하나님의 참된 종을 위해서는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의 참된 종은요, 세상적인 그런 이야기, 철학적인 이야기, 역사적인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잘 전해주는 것보다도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을 소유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참된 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여러분들 참 놀라워요. 유대인 교사들이 들어와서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라. 그런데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율법을 꼭 지켜야 된다. 그렇게 가르치는 이단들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들의 가르침은 정말 타당하죠. 어, 율법을 지켜야지, 계명을 지켜야지, 맞는 이야기지, 예, 라고 생각이 들고 그들의 가르침은 타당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유대 우월주의를 내세우는 것이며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장사지냄과 부활과 승천과 재림을 격하시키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완성하신 율법을 다 지킨다는 것은 율법으로 돌아가는 것이며 또한 종의 멍에를 다시 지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갈라디아서 사 장 구 절에도 이야기를 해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복음에 대해 계시를 받았으므로 참 복음을 소유한 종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의 신학자 중에서요, 종교 혼합론, 종교 다원론, 뭐 신천지, 뭐 등등 하나님의 교회 등등 이러한 이단 주의를 내세워서 기독교 외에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가르쳐 무리를 빚고 있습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아, 여보, 등산할 때 뭐 동쪽으로 올라가든 서쪽으로 올라가든 북쪽으로 남쪽으로 올라가든 정상만 올라가면 되는 거야. 예, 그게 종교다원론, 종교 혼합론에서 비롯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주장은 인간적인 측면에서 매우 타당하게 들리는, 어, 들리기에 많은 신학자들과 많은 목사들이 미혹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많은 성도들이 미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르침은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을 격하시킴과 동시에 타종교의 교리를 격상시켜 복음의 진리와 부합되지 않는 진리를 가르쳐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복음을 소유한 사람만이 거짓 복음과 대항할 수 있으며 진리의 확실한 기준을 제시해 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말도 잘하고 비유도 잘 맞추고 뭐 정말 입안에 있는 혀같이 움직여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복음을 가르치지 못하면 아버지 정말 발에 먼지를 털고 돌아서는 것처럼 돌아서야지 뭐 인간적으로 어떻다 저떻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참 복음을 소유하고 있는가를 봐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축원합니다. 예. 셋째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참 종은요, 글쎄, 예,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바울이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참종은 사람들로부터 기쁨을 구하지 않는 자. 제가 이 세상을 살아보면 앞에 가지고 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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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돌아서 가지고는 엄청난 사건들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참 많이 구경을 했어요. 네. 여러분들 정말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진정한 아, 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베드로와 요한이 오순절 날 성령 강림을 체험했잖아요. 예. 베드로와 요한이 오순절 성령 강림을 체험한 후에 복음을 전할 때 유대 지도자들은 이들을 위협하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강요를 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어요? 베드로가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올바른 것인가 한번 판단해봐라. 이런 말씀, 목숨을 걸고 한 거예요. 네. 이스라엘의 사사 겸 선지자였던 사무엘은 어떻습니까? 왕을 구하는 그 무지한 백성들에게 자신의 순수함을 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백성들은 그의 순수함을 인정을 했습니다. 예. 이처럼 하나님의 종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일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이용해서 돈도 벌고 명예도 얻고 권력도 얻고, 예, 이런 사람들 많이 있어요. 교회를 하나의 자기의 삶의 방편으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 하나님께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교회 지도자들이 정치 권력자들에게 아부한다든지 아니면 성도들을 위해 군림하면서 성도들의 고열로 자신들의 배만 채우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지도자는 참된 하나님의 진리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성도들에게 인기를 얻고자 하여 여러 가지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한다라고 하는 것 우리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선생은 팔 절, 오늘 본문 팔 절에 이와 같은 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그랬어요? 저주를 받을지어다. 예, 전혀 저주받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이 야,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른다 라고 하는 소리를 들을까 봐 그게 가장 두려워요. 매일 회개합니다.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돌이켜보고, 아, 내가 그 이렇게 말하지 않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내가 그냥 땅에 낮아질 대로 낮아져서 그냥 누구한테든지 정말 하나님의 복음만 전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또 되질 않아요. 성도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지도자들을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이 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지도 저 희생하는 자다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원론적으로 하나님의 종이 되겠다는 사람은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돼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도자는 자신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성도들의 요구에 부응해서 설교하거나 행동하는, 행동하지 않는지 살펴보며 하나님의 참된 종의 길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 한국교회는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예, 사랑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우리를 미혹해 하는 여러 가지 사이비 종파와 그 추종자들이 있습니다. 그 종파가 복음의 진리 위에 섰는지 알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그 종파의 지도자에 대해서 살펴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전통적인 교파에 속한 교회라고 할지라도 지도자의 잘못된 사상으로 인해 성도들이 얼마나 미혹을 많이 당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성도들은 항상 깨어 있으면서 자기가 속한 교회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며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분별할 수 있는 안목을 달라고 가지, 어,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 우리 목사 성질이 개떡 같아도 성경적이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지. 예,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올바로 가르치고 여러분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음, 지도자들이 여러분을 즐겁게, 여러분의 귀를 간지럽게 해주는 아, 종보다는 훨씬 낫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하나님에 의해 선택받지, 선택받지 못했다든지 아니면 복음을 소유하지 못하고 심지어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는 그런 사람을 만나면 사도 바울과 같이 단호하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아니야.
돌아서고, 정말 교회를 파괴시킬 사람도 있으면 바울이 목숨 걸고 저주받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듯이 우리는 정말 복음적이 아닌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상대할 때는 정말 발에 먼지도 털어버리듯이 돌아서는 우리가 돼야 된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참된 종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세 가지. 첫 번째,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된 종이다. 두 번째, 참 복음을 소유한 종이다. 세 번째, 인간들에게 기쁨을 구하려고 인간들에게 아부하고 인간들을 최우선으로 삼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는 종이다. 이 세 가지를 지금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고, 어렵고 힘든 세상 속에서 우리 모두 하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의 종이에요. 그래서 참된 종이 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라고 하는 칭찬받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 목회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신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돌이켜볼 수 있는 귀한 기회 주셨습니다. 아버지, 부족해서 아버지 입술로 아버지 행동으로 많은 사람들을 아프게 한 부족한 종입니다. 아버지, 이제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된 종으로, 참 복음을 소유한 종으로, 인간에게 기쁨을 구하지 않는 종으로 변화시켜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성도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아버지 변화된 당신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